여러분들의 편안한 방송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입니다. 1.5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누르시면 10만 전자 빠르게 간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장중에 74,500원까지 폭등했다. 역대급 폭등의 서막인가? 현 상황과 향후 대응을 알려드립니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월요일 상큼하게 잘 시작하고 계신가요? 저는 오늘 아침부터 삼성전자의 주가가 너무나 기대가 돼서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서 밖에서 조깅과 산책을 1시간 정도 하고 샤워를 하고 신문을 좀 읽고 장을 시작하는 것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머릿속이 다소 복잡했는데요. 그 이유는 오늘 외국인이 도대체 어떤 스탠스를 보여줄지가 계속적으로 머리에 맴돌았기 때문입니다. 설레면서도 머리가 복잡한 그 기분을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개인적으로 오늘 상승할 확률을 70% 정도, 그리고 떨어질 확률을 30% 정도 보고 있었는데 역시나 오늘 장 초반 간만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정말 시원하게 장중에 74,500원까지 찍어주었습니다. 전 거래일 대비 무려 4.63%나 올라주는 그런 멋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슈팅이 나와주니 정말 기분이 너무 좋고요. 감개무량합니다. 일단 현재까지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삼성전자에게 우리 모두 박수 한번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자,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까지만 해도 오늘 이렇게 4.63% 슈팅이 나올지는 아무도 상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지난주 수요일, 목요일만 봐도 쭉쭉 뺐지 않습니까? 자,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3일, 5일, 10일의 주가는 어느 누구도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걸 맞춘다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신이거나 사기꾼이나 둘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결국 우리는 우리가 단기 주가를 맞출 수 없다고 인정을 하고 낮은 금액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꾸준히 이어갈 때 향후에 부자가 된다는 말씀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순간적으로 기분이 좋지만 너무 좋아할 때는 아닙니다. 왠 줄 아시나요? 우리가 목표로 하는 금액은 이 금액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목표로 하는 금액은 15만원, 20만원 이상입니다. 지금 이 가격이 됐다고 해서 우리의 인생이 변하지 않습니다. 그냥 용돈벌이 하겠다고 한다면 여기서 좀 먹고 매도하고 나가겠지만 우리가 소위 푼돈 벌려고 삼성전자에 투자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삼성전자에 투자하는 이유는 미래 부의 양극화 시대에 경제적으로 불행하지 않고 경제적 자유를 누리면서 한평생 행복하고 걱정 없이 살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평생 가지고 갔다가 우리가 하늘나라로 갈 때 자손들에게 행복을 위해서 물려주고 가기 위함입니다. 아무튼 오늘 슈팅이 나와서 일단 기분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 중에 당장에 써야 할 돈을 넣으신 분들이 많이 있을 줄로 압니다. 그런 분들은 어느 정도 본전 구간에 오면 분할로 매도를 하시면서 빨리 빠져나가시기 바랍니다. 써야 할 돈을 주식에 투자하여서는 절대 안 됩니다. 돈을 벌기에 앞서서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먼저 올 것이고요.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누적이 되면 심리가 깨지면서 여러분의 신체에 병이 생겨버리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돈도 잃고 육체적 건강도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반드시 본전 구간이나 살짝 손해보는 구간에서 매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일단 여윳돈으로 매집을 하고 있으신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식은 기본적으로 여윳돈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진짜 여윳돈으로 하고 있는 분들은 정말 잘하고 계신다고 박수쳐 드리고 싶고 존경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여윳돈으로 하기가 말이 쉽지 실천으로 하기가 너무나 힘이 듭니다. 제가 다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더 넣으면 더 벌릴 것 같아서 저도 마이너스도 땡겨오고 다른 데서도 땡겨오고 별의 별짓을 다 해봤습니다. 물론 그렇게 해서 실제로 여윳돈으로 했을 때보다 더 벌릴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하락장과 폭락장입니다. 또 더 큰 문제는 그 하락장과 폭락장이 단시일 내에 끝나지 않을 때도 많다는 것입니다. 다른 데서 끌어와서 투자를 하게 되면 그 긴 하락장에서 절대 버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버틴다고 해도 심리의 평정심이 깨져버리고 일상생활이 깨져버리면서 신체적인 병이 오게 됩니다. 이것 또한 제가 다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정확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여윳돈으로 하고 있는 분들 너무 잘하고 계신다고 칭찬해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말씀드릴 게 앞으로 여러 호재들도 많지만 그만큼이나 악재도 상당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헝다발 연쇄금융위기라든지 테이퍼링으로 인한 충격이라든지 금리 인상이라든지 메모리 업황이라든지 다양한 리스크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그런 충격이 시장을 때리면 삼성전자라고 할지라도 피해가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분명히 그때는 주가가 큰 변동성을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 또한 일시적일 뿐 길어봐야 3개월, 6개월이면 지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윳돈으로 모아가시는 분들은 그럴 때일수록 동요하지 말고 오히려 더 많이 담아가는 그런 자세를 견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여윳돈으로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 너무나 존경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구독자님 중에서도 댓글을 이렇게 저렇게 보면 투자를 참 건강하게 잘하고 계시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항상 파이팅 하시고요. 앞으로 미래 부의 양극화 시대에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인생 그리고 아름다운 인생 잘 가꾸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장중에 74,500원 폭등했다. 역대급 폭등의 서막인가? 현 상황과 향후 대응 알려드립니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100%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